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쉐보레 올란도 차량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리죠. 자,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린 만큼 옵션 좋은 녀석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차량은 LTZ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해 있어서 위쪽에 썬루프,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열선 시트 등등 많은 옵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리면은 2011년식에 키로수 13만 5천 킬로 정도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녀석입니다. 쉐보레 올란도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패밀리 SUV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의 뭐 수납 공간이나 아니면 연비 등등 정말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더군다나 내구성 역시 튼튼한 쉐보레에서 만든 차량이어서 더 인기가 많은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도 없는데 저희가 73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나왔죠? 흰색 매물의 LTZ 프리미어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헤드라이트나 안개등 쪽에는 백화 현상도 없고 스톤 칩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범퍼 라인에도 당연히 스톤 칩 하나 없을 뿐만 아니라 보닛 쪽에도 전혀 없고요. 이쪽 헤드라이트, 안개등 역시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죠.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있네요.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지만 몸통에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달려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한번 볼게요. 제가 올란도 차량은 또 좋은 게 스마트키 들어가 있어갖고 여기 터치하시면 문이 잠기고 열리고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외판 상태는 약간의 오염 빼고는 정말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비가 잠깐 왔었어서 약간의 비는 묻어 있는데 가져가시는 분은 제가 세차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네요. 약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이쪽에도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지만 몸통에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자, 뒤쪽에서 보시면은 쉐보레 올란도의 LTZ 등급이라는 걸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트렁크에 사람들이 다 반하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뭐 luggage screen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안전벨트와 같이 7인승 의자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수납 공간까지도 탑재를 하고 있죠. 이미 지금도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2열까지 눕혔을 경우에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탑재하고 있어갖고 여러분들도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볼게요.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흰색이어서 스크래치 있으면 분명히 바로 보이거든요. 근데 제 육안에서 보이는 스크래치는 진짜 없습니다. 그 정도로 외판 관리 상태는 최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휠 쪽에만 조금의 스크래치 있었는데 이 정도는 진짜 크지 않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LTZ 옵션 구경하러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하였습니다. 우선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은 실내 클리닝 정말 끝내주게 잘 해놨습니다. 가죽 광택 역시도 살아나갔고 정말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봤던 올란도 가죽 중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는 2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 물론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 쪽에도 발깨질의 흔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란도 차량입니다. 천장 쪽에 뭐 오염 부분도 없고 깔끔하네요. 위쪽에 뭐 썬루프까지 달려 있어갖고 이따가 그건 일렬로 들어가서 썬루프 열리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이거 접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열을 폴딩 했을 경우에는 일단 2열과 3열이 평평해지죠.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또 이렇게 들어 올려 갖고도 넓은 수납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열까지 그 다음에 폴딩 되는 것까지 같이 보셨는데 이제 1열로 한번 들어가 보셔야겠죠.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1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자, 쉐보레 스마트키 이렇게 생긴 점 보여주고 있고요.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습니다. 현재 RPM 부조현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레모니가 끝난 이후에 예열 중인데도 1000rpm 미만으로 나오고 있죠. 현재 실키로수 13만 5395km, RPM 부조현상, 계기판 경고등 없이 깔끔합니다. 위쪽에 썬루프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열릴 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죠. 열리면서 뭐 소리가 난다거나 걸림 현상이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썬루프 관리도 굉장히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들어보니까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인 신조인데 LTZ 프리미엄의 하이패스 룸미러, 스마트키, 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뭐 썬루프 이런 것까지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죠. 이쪽에는 3열을 볼 수 있는 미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LCD 블랙박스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차주분께서 대시보드 커버까지 씌워놨죠. 그러니까 진짜 돈 들어갈 일이 이제 없는 거예요. 이 차량을 구입하시면요. 내비게이션까지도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으니까 내비게이션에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잘 나오겠죠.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역시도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가장 최신 지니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는데 전차주분께서 여기에 딱 카본 스티커를 좀 붙여 놓으셨어요. 원래 이런 게 안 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세심한 관리를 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디오도 한번 틀어볼게요. 자, 오디오는 보시면 이쪽에 잘 동기화가 되어서 나오고 있고요. 자, 오디오 역시도 내비게이션에 잘 동기화가 되어서 나오고 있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쉐보레 차량들은 이런 히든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안쪽에도 뭐 히든 공간 들어가 있어서 현금 숨기기 딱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스마트키 버튼, 그 다음에 VDC 차체 제어 버튼 포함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에는 또 풀 오토 공조기 포함되어 있어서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에도 이렇게 공조기랑 연동이 되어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열에는 열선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1열 탑승자는 굉장히 따뜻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어봉에는 약간의 생활감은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에는 12V 시거잭 2구 컵홀더, 이렇게 조금의 수납 공간이 보여주고 있네요. armrest가 없기 때문에 올란도 차량들은 경차처럼 이런 팔걸이가 들어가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armrest 있는 차량보다 이 팔걸이 들어가는 차량이 굉장히 편해요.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원래 제가 두 손 운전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쪽에 이렇게 armrest에 걸치고 하는데 위치가 딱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경차 타도 이게 정말 편하거든요. 자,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로 되어 있고요. 가죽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보여지지 않고 있죠. 이쪽에는 cruise control, speed limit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 오디오 컨트롤러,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와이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옵션급이 아니죠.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랑 내부 옵션이랑 전차 주문의 애정 깊은 추가 옵션들 가죽 상태 보셨고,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습니다. 정숙한 엔진 소리 잘 내고 있는 차량이었고, 이 차량 세부 사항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기 전에 정말 아쉬워요. 광택까지 다 내고 들어온 차량인데 며칠 전에 비가 와갖고 약간의 좀 오염물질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는 조금 더러워 보일 수는 있어도 제가 세차까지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 가장 상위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이고요. 그만큼 내비게이션, 썬루프, 스마트키, 열선 시트 등등 많은 옵션도 탑재를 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2011년식의 키로수 약 13만 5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녀석이죠. 또한 흰색이잖아요. 흰색 차량은 또 감가적기로 유명한 차량 아니겠습니까? 이 차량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저희는 이 차량의 금액 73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비교 등급, 그냥 동급 차량으로 비교를 해 보셔도 좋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여러분들에게 모셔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쉐보레 올란도 풀옵션 차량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Sound right, boy.